안녕하세요. 임용섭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42장 10절로 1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에 있는 성읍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요. 10절부터 13절까지 그리고 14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먼저 10절부터 13절까지는 시편에서 볼 수 있는 찬송시와 같은 성격입니다. 그래서 10절부터 13절까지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찬송하라 라는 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명령을 받는 대상들은 항해하는 자들, 또 바다 가운데 만물, 섬들, 또 11절에 보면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 게달, 셀라 이렇게 여러 지명들, 또 여러 장소가 묘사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모든 이방인들, 세상 모든 나라들을 향해서 찬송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 42장 1절에서 종을 세우시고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또 4절에서 세상의 정의를 세우게 이르리니, 또 6절에서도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언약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그 백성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 이방에까지, 또 이방의 정의를 세우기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되는 그 말씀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그 언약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세상이, 또 해와 달과 별들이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찬송시에서 보통 찬양하라는 명령 다음에는 왜 찬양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나오죠. 바로 그 이유가 본문에서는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보통 찬송하라, 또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용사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사같이 전사와 같이 이제 나가실 것이다. 왜 용사 같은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괴롭히던 그 원수들, 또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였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용사와 같이 되셔서 그 대적들을 무찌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이와 같이 또 하나님의 심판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대적들을 심판하시는 용사로 나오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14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1인칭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부분인데요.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그렇죠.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심판, 또 이스라엘 백성, 또 언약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였던 것은 하나님이 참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능해서, 하나님이 기력이 없어서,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참으셨는데, 그러나 이제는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을 것이다. 해산하는 여인이 어떻게 부르짖는지 우리는 잘 상상이 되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굉장히 긴박하고 급박하게 이제 나서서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5절에서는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이제 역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41장 18절로 19절에서 보시면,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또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이것은 구원받는 백성들을 향하여 주시는 축복의 말씀이죠. 그래서 마른 땅에 샘이 솟아나는 그런 풍성한 땅이 되게 하시는 반면에 42장에서는 그 샘이 솟는 곳을, 또 강이 있던 곳을 오히려 황폐하게 하시는 그런 심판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들은 이렇게 창조주의 권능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16절에서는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하나님의 백성들, 연약하고 또 부족한 또 가련한 처지에 있는 그 백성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신다. 또 아무리 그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극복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씀이 16절 하반부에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또 암흑이 있는 곳은 광명이 되게 할 것이라. 그래서 어떠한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개의치 않으시고 그 장애들을 거두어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이 말씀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처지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나가시면 우리는 승리의 길로 인도함을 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때로는 그 길이 아주 멀게 느껴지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너무 막연하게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때를 기다리고 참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으셔서 참으시는지 우리가 비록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그 구원을 이루시고 모든 원수와 대적들을 가차없이 쳐부수고 또 맹인과 같이 또 연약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16절 마지막에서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백성들을 비록 그들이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지만 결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은 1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원수들도 망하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향하여서 그것들을 의지하고 그것들을 믿고 도움을 청하는 자들은 또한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수치를 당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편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용사 같은 하나님, 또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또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원수의 자리에 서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또 핍박을 당하고 있는 처지라고 한다면은 낙심하지 말고 용사와 같이 나오셔서 그 원수들을 쳐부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소망 가운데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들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 나아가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맹인같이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연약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용사같이 나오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잠시 있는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